사랑하는 동작 구민 여러분, 도시는 무엇으로 성장할까요? 건물의 높이일까요? 인구의 규모일까요? 세계의 많은 도시들은 문화와 교육을 통해서 도시의 방향을 선택해 왔습니다. 동작구는 최근 세계적인 박물관과의 협력을 시작했습니다. 이 협력은 단순한 전시성 교류가 아닙니다. 도시가 어떤 가치를 선택하는가에 대한 하나의 선언입니다. 오늘날의 박물관은 더 이상 전시만 하는 공간이 아닙니다. 교육과 연구, 지역과 일상을 잇는 도시의 중심 인프라입니다. 박물관이 있는 도시는 다릅니다. 사람들이 머무르고 아이들이 배우며 지역은 하나의 이야기로 연결됩니다. 이러한 문화 인프라는 단기적인 효과가 아니라 인근 주변 도시의 장기적인 경쟁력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우리 동작구는 지금 전역이 대규모 도시 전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낡은 주거지를 새로 짓는 것이 아니고 어떤 도시로 바꿀 것인가를 근본적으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박물관과 국제학교는 이 도시 전환의 중심축이 될 수 있습니다. 도시는 선택의 결과입니다. 문화와 교육을 선택한 도시는 시간이 지날수록 강해집니다. 동작도 같은 길을 갈 수 있습니다. 동작도 런던처럼 될 수 있습니다.